오늘 사법부의 판결은 과거 92년도에 대법원에서 확정 판결한 그 자신들의 판단, 그리고 그것을 문서로 쓰고 저에게 형을 확정시키고 감옥에 보내고 이런 모든 일련의 과정이 잘못됐다고 고백한 것이라고 판단을 하고 그거에 있어서 큰 의미가 있다고 일단 생각합니다. 1991년부터 23년째네요. 그 과정에서 있었던 많은 이야기들과 이런 얘기들은 그동안 제가 많이 했고요. 오히려 저는 오늘 저는 당사자로서 재판을 받았지만 제 주변에서 91년도의 기억을 갖고 똑같이 아파하고 똑같이 괴로워하고 삶이 뒤틀리고 그랬던 수많은 사람들을 저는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. 이분들의 아픔이 오늘의 판결을 통해서 조금이라도 풀렸으면 하는 게 제 마음이고 제 바람입니다. 어쩌면 옆에서 지켜보는 분들이 더 고통스러웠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걸 잊지 않을 거고요. 제가 최후 진술에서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이 자리에 오기까지 많은 분들에게 도움을 받았는데요. 특히 제가 굉장히 아프게 됐을 때 이름을 기억하지 못하는 수많은 분들이 저에게 물적인 또 마음으로 위로와 위안을 주시고 도움을 주셨습니다. 잊지 않았습니다. 재판부가 유감을 표시도 하지 않는군요. 라는 게 첫 예감이었습니다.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. 이 재판 제 재판이 아니거든요. 사법부가 과거에 잘못을 했던 것을 바로잡을 수 있는 기회인 거고, 검찰로서는 자기의 잘못을 반성할 수 있는 기회로 삼았어야 하는 겁니다. 저는 그게 더 의미가 있어요. 판결 내용은 상관없고요. 그런데 사법부의 권위라는 거는 저를 세워놓고 징역 1년, 제가 지금 1년에 처한다고 해서 세워주는 게 아니고 과거의 잘못을 겸허하게 얘기할 때 사람들이 공감을 하고 감동을 하죠. 그 권위가 섭니다.